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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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여기서 말씀하시면 좋으시겠네요. 여기 저 황교안 총리님 모시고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짧게라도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진 촬영 마치고 나서 현관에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밖에서 기다리셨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황교안 선거사무소에 개소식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개소식을 마치고 이제 일 층으로 내려오신 후보님 모시고 간단하게 여기서 한 말씀 듣고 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자, 한번 외쳐주십시오. 제가 황교안 외치겠습니다. 그럼 같이 따라주세요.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결전의 때가 다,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런 열기로 반드시 우리가 이 다음 선거에서 이기고 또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가는 선봉이 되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앞장설 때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 네. 우리는 똘똘 뭉쳐야지요. 네. 우리 안에 내분이 있으면 안 됩니다. 네. 우리는 정의의 용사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떤 길을 가더라도 우리는 정의의 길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거짓과 싸워 이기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몇 가지 위해서 얘기를 했는데 잘 못 들으셨죠? 네, 첫째는 당원 중심의 정당을 만들겠다. 당대표 우리 손으로 뽑고 또 우리 책임당원들이 여의도 연구원장 되는 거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뭐 뭡니까? 그저 정, 어, 연수원, 연수원장도 우리가 하는 게 맞겠죠? 네. 이렇게 우리가 다 역할을 나눠서 하자. 이게 제 생각입니다. 예, 최고위원도 있고 할 게 많은데 지금 시간이 짧다고 그래서 대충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통해서 삼십 년 정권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우리가 오 년 하고서 끝낼 생각하면 나라가 그 다음에 무너져요. 그래서 제가 삼십 년 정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권력 욕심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죠? 뭐 때문일까요? 나라 사망 때문이죠? 반드시 우리가 나라를 지켜내야 됩니다. 지금 이 나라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다 자기 자리야. 다 자기 자리. 이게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내려놓을 때 내려놓고 또 싸울 땐 싸우고 이게 정치가 돼야 되죠. 그래서 저는 그것을 위해서 나왔는데 자세한 얘기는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힘을 내서 똘똘 뭉쳐서 우리 승리의 길 함께 가십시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당대표는 당대표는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십시오. 자, 오늘 개소식은 여기서 마치고요. 안내.